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을 클릭하신 이유가 단순히 호기심 때문이라면 잠시 멈추고 심호흡을 하셔야 할 겁니다. 왜냐고요? 오늘 제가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믿어왔던 사랑의 공식을 완전히 박살낼 수도 있거든요. 보통 남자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내에게 잘해주려면 돈을 많이 벌어다 주거나 기념일마다 비싼 선물을 사주거나 아니면 하루에 100번씩 사랑한다고 말하면 된다. 자, 정말 그럴까요? 안타깝게도 이 접근 방식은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이건 마치 배가 고픈 사람에게 최고급 겨울 코트를 입혀주면서 이제 따뜻하니까 배 안 고프지? 라고 묻는 것과 똑같은 논리적 오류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주 자극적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듣고 싶은 말, 3위는 사랑해, 2위는 고마워. 그렇다면 대망의 1위는 무엇인가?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답들. 뭐, 예쁘다. 아니면 용돈 줄게. 장담하건대 99%는 틀리셨을 겁니다. 이 1위의 정답을 모른 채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건 브레이크가 고장난 스포츠카를 타고 고속도로를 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안고 사는 셈이죠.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아내의 뇌구조를 꿰뚫어보는 심리 투시경을 하나 얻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밤 이 한마디를 건네는 순간 여러분의 가정에는 신혼 때도 느껴보지 못한 기적 같은 평화가 찾아올 겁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구독 버튼 한번 살포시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않으셨죠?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제게는 1위의 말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결혼을 했을까요? 그리고 왜 결혼 생활은 시간이 지날수록 설렘보다는 의리나 전우애로 변해가는 걸까요? 심리학에서는 이를 쾌락 적응이라고 부릅니다. 아주 쉽게 말해서 아무리 좋은 자극도 반복되면 뇌가 무뎌진다는 거죠. 여러분이 매일 아침 스테이크를 먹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첫날은 천국이겠지만 한 달 뒤에는 아, 김치찌개 먹고 싶다 소리가 절로 나올 겁니다. 말도 똑같습니다. 사랑해라는 말, 물론 좋죠. 정말 아름다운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3위에 그친 이유가 뭘까요? 뇌과학적으로 보면 연애 초기에는 사랑해라는 말을 들을 때 도파민이 폭발합니다. 하지만 결혼 10년 차가 되면 뇌는 이 말을 배경음악처럼 처리합니다. 마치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처럼 분명 들리긴 하는데 감흥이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게다가 사랑해는 너무 추상적입니다. 행동이 수반되지 않은 사랑해는 공허한 메아리일 뿐입니다. 소파에 누워서 TV를 보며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입으로만 어 여보 사랑해라고 한다면 그건 사랑 고백이 아니라 그냥 입 운동입니다.
그렇다면 2위, 고마워는 어떨까요? 이건 사랑해보다는 훨씬 강력합니다. 상대방의 존재 가치를 인정해주는 말이니까요. 존 가트맨 박사라는 부부 치료의 세계적인 권위자가 있습니다. 이분이 40년간 수천 쌍의 부부를 연구했는데 이혼하는 부부와 잘 사는 부부의 결정적 차이는 서로에 대한 감사의 표현 빈도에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맹점이 하나 있습니다. 고마워는 기본적으로 과거 완료형 칭찬입니다. 아내가 맛있는 밥을 차려줬을 때 고마워. 아내가 내 옷을 다려줬을 때 고마워. 즉, 상대방이 이미 무언가를 희생하고 노력한 결과에 대한 보상인 셈이죠. 물론 안 하는 것보다 100배 낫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내의 현재 진행형 고통이나 앞으로 닥칠 부담을 덜어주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1위가 중요한 겁니다. 3위 사랑해가 감정의 영역이고 2위 고마워가 인정의 영역이라면 1위는 바로 생존과 실전의 영역입니다. 아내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건 로맨스 영화 속 주인공 같은 대사가 아닙니다. 당장 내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이 무거운 짐, 24시간 꺼지지 않는 가사 노동과 육아라는 전투 현장에서 나를 구해줄 구원자의 언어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슬슬 궁금해서 미치시겠죠? 도대체 그 말이 뭔데? 현기증 난단 말이야. 하시는 분들의 아우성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 말은 딱 네 글자 혹은 다섯 글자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남편이 아내를 동등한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말이 무엇인지 공개하기 직전 제가 왜 이렇게 뜸을 들이는지 아십니까? 답을 듣고 나면 에이, 겨우 그거야? 라고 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그렇습니다. 하지만 장담컨대 그 겨우 그거를 실천하지 않아서 수많은 부부가 법원 앞까지 가게 됩니다. 이 말의 무게를 이해하려면 우리는 먼저 아내들의 뇌 속에 있는 멘탈 로드라는 개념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걸 모르면 100억을 줘도 아내 마음을 못 얻습니다. 그 충격적인 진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멘탈 로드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한국어로는 인지적 노동 혹은 보이지 않는 노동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단순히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개는 육체적 노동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 끊임없이 계획하고 기억하고 관리하는 매니저로서의 뇌 활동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남편에게 여보, 세탁기 좀 돌려줘라고 부탁합니다. 남편은 흔쾌히 세탁기 버튼을 누르죠. 그리고 소파에 앉아 뿌듯해합니다. 나 오늘 집안일 도왔다. 그런데 아내의 머릿속은 어떨까요? 세제는 얼마나 남았지? 섬유 유연제 떨어질 때 됐는데. 아, 색깔 옷은 분리했나? 건조기 끝나면 바로 꺼내야 냄새 안 나는데.
이 차이가 보이십니까? 남편은 지시받은 업무를 수행하는 직원의 마인드이고 아내는 그 업무의 전후 맥락을 모두 관리해야 하는 CEO의 마인드인 겁니다. 직원은 퇴근하면 끝이지만 CEO는 24시간 회사를 걱정해야 하죠. 아내들이 남편은 시키는 것만 해 라고 화를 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랑해라는 말은 CEO에게 사장님, 사랑합니다라고 말하는 직원과 같고 고마워는 월급 주셔서 고맙습니다라고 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듣기엔 좋지만 회사의 위기는 해결되지 않죠. 프랑스의 만화가 엠마가 그린 다른 시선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남편이 묻습니다. 왜 진작 도와달라고 말하지 않았어? 말했으면 내가 했잖아. 이때 아내의 대답은 절규에 가깝습니다. 그 말해달라는 것 자체가 나에겐 또 하나의 일이란 말이야. 와, 소름 돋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것, 즉 업무를 지시하는 것조차 아내에게는 관리 업무의 연장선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 1위는 바로 이 관리자의 짐을 내려놓게 만드는 말이어야 합니다. 아내를 외로운 CEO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여 함께 짐을 지는 동반자로 만들어주는 마법의 문장이어야 한다는 거죠. 자, 이제 분위기가 무르익었습니다. 3위 사랑해의 달콤함도 2위 고마워의 인정도 넘지 못한 그 압도적인 1위. 맘카페 설문조사에서 항상 압도적 지지를 받는 그 말. 어떤 분들은 돈 입금했어가 영순위 아니냐고 농담하시는데 솔직히 그건 신의 영역이니 논외로 치고요. 인간계에서 가장 강력한 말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 1위. 그것은 바로 내가 할게 입니다. 어떠신가요? 너무 평범해서 김이 빠지셨나요? 아니면 아, 이거였어? 하고 무릎을 탁 치셨나요? 여러분, 이 짧은 네 글자 내가 할게 속에는 엄청난 심리학적, 뇌과학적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절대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 말이 왜 강력하냐고요? 아까 말씀드린 멘탈 로드를 정면으로 해결해주기 때문입니다. 내가 할게라는 말은 단순히 설거지 그릇을 닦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제 신경 꺼. 그 일에 대한 계획, 실행, 결과, 책임까지 내가 다 질 테니 당신의 뇌를 좀 쉬게 해줘. 라는 선언인 겁니다. 이것은 아내에게 휴식을 선물하는 것과 같습니다. 구체적인 상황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상황 A. 저녁 식사 후 개수대에 그릇이 쌓여 있습니다. 남편. 여보, 좀 이따가 내가 설거지 도와줄게. 이 말의 문제점은 도와준다는 표현입니다. 주체는 여전히 아내고 남편은 보조라는 뜻이죠. 게다가 이따가라는 말은 아내에게 언제 할 건지 감시해라는 또 다른 업무를 부여합니다.
아내는 불안해서 쉴 수가 없습니다. 상황 B. 똑같은 상황입니다. 남편. 여보, 당신 오늘 고생했어. 들어가서 쉬어. 설거지는 내가 할게. 자, 여기서 게임 끝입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아내의 뇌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급격히 떨어지고 신뢰와 유대감을 형성하는 옥시토신이 분비됩니다. 내가 할게는 단순한 노동 제공이 아니라 당신의 피로를 내가 인지하고 있고 그것을 해결해주겠다는 강력한 공감의 표현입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사회학 연구에 따르면 남편이 가사 노동을 자발적으로 분담할 때 부부의 성생활 만족도가 획기적으로 높아진다고 합니다. 왜일까요? 아내가 남편을 큰 아들이 아닌 능력 있는 수컷, 즉 의지할 수 있는 남성으로 다시 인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나부터 열까지 시켜야만 움직이는 남편은 죄송하지만 매력이 없습니다. 그냥 덩치 큰 애물단지죠. 여기서 핵심은 알아서라는 뉘앙스입니다. 여보, 이거 어떻게 씻어? 세제 어디 있어? 음식물 쓰레기는 어디다 버려? 이렇게 계속 물어보면서 하면 그건 내가 할게가 아닙니다. 그건 나 칭찬해줘. 근데 방법은 내가 다 알려줘라는 어리광입니다. 진정한 내가 할게는 완벽한 독자적 수행을 의미합니다. 이건 마치 회사에서 상사가 이 프로젝트 자네가 맡아라고 했는데 5분마다 와서 부장님, 폰트는 뭐로 할까요? 제목은 뭘로 할까요? 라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 부하 직원 보면 무슨 생각 드세요? 아오, 그냥 내가 하고 말지 싶잖아요. 아내들도 똑같습니다. 내가 할게의 완성은 질문 없는 완결성에 있습니다. 자, 이제 정답이 내가 할게라는 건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걸 또 로봇처럼 삐리삐리 내가 할게 라고 하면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죠. 말에도 TPO가 있고 온도가 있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100점 만점 남편이 되는 구체적인 화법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적으세요. 이건 족보입니다. 그냥 내가 할게라고 불쑥 말하는 것보다 앞단계가 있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나쁜 예. 설거지 내가 할게. 좋은 예. 여보, 오늘 애들 학원 픽업하느라 진짜 힘들었지? 얼굴이 반쪽이네. 저녁 뒷정리는 내가 할게. 당신은 안방 가서 마스크팩이라도 좀 하고 있어. 보세요. 디테일이 다르죠? 애들 학원 픽업이라는 구체적인 고생을 언급해 줌으로써 나는 당신의 하루를 알고 있다는 신호를 줍니다. 그리고 마스크팩 하라는 구체적인 휴식 지침까지.
이건 뭐 거의 셰익스피어급 명대사입니다. 아내는 이 순간 설거지가 문제가 아니라 이 남자가 나를 아끼는구나라는 감정에 취하게 됩니다. 이 예고 없는 선조치 후보고. 이건 정말 고급 스킬인데 아내가 시키기 전에 이미 해놓고 무심하게 툭 던지는 겁니다. 아내. 아, 주말에 친정 엄마 생신 식당 예약해야 하는데. 남편. 아, 그거. 내가 이미 했어. 장모님 좋아하시는 한정식집 룸으로 잡았으니까 걱정 마. 여러분, 이 순간 남편의 등 뒤에서 후광이 비치는 게 느껴지십니까? 이 이미 했어는 내가 할게의 완성형이자 과거형입니다. 아내의 머릿속에 있던 예약해야 한다는 스트레스 덩어리를 순식간에 증발시켜버리는 거죠. 이 짜릿함. 이건 쾌감입니다. 여러분, 아내에게 이런 쾌감을 자주 선물해주세요. 주의할 점. 생색내지 마라. 제발 부탁인데 설거지 한번 하고 나서 나 잘했지? 뭐? 빨리 칭찬해줘. 나 같은 남편 없다. 이러지 마세요. 물론 칭찬받고 싶은 마음 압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여러분의 행동은 사랑이 아니라 거래가 됩니다. 쿨하게 하세요. 묵묵히 하세요. 그러면 아내가 알아서 여보, 고마워. 진짜 최고야라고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내의 입에서 2위인 고마워와 3위인 사랑해가 1위인 내가 할게 덕분에 자연스럽게 터져 나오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진정한 고수의 전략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내가 남편에게 가장 듣고 싶은 말 1위가 사랑해도 고마워도 아닌 내가 할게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이 말이 가진 힘은 단순히 가사 노동을 덜어주는 것을 넘어 아내의 멘탈 로드를 나누어지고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서의 신뢰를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말은 마음의 옷입니다. 아무리 속마음이 따뜻해도 표현되는 말이 차갑거나 무관심하다면 상대방은 추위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저녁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서 아내의 눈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그녀의 어깨 위에 얼마나 많은 짐이 올려져 있는지 상상해보세요. 육아, 가사, 직장 생활, 시댁 문제. 그 무거운 배낭을 본 순간 여러분의 입에서는 자연스럽게 이 말이 나올 겁니다. 여보, 힘들지? 이건 내가 할게. 이 짧은 한마디가 오늘 밤 여러분의 침실 온도를 1도, 아니 100도쯤 올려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해 저는 더 강력하고 통찰력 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에듀테이너 작가 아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